청한다. 장윤정 충격, 무슨 일로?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트롯이 스태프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미스트롯이 칠 회 녹화 후 마스터 장윤정 남편이 이찬원 찾아와 개별 만남 부탁했습니다. 이찬원 깜짝 놀랐습니다. 이찬원은 복귀 때 손에 선물 박스 하나 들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장윤정 선배 남편이 저번에 이찬원이 미스트롯이 촬영장에서 길 잃어버렸던 그들의 딸을 찾은 거 감사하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장윤정 선배에게 놀람 주기도 위해 몰람에 같이 식사하자고 했습니다. 이찬원은 기쁨과 감사 마음 전했습니다. 이십사만 명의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유튜브로부터 실버 버튼을 받아 감격한 소감을 전하며 이목이 쏠리고 있다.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 기준 이찬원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구독자 수 이십사만 명을 넘어섰다. 앞서 이십육 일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의 이찬원 감동이었던 실버 버튼 언박싱 영상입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 한 편을 게재했다. 해당 영상에서 이찬원은 유튜브로부터 실버 버튼을 받아 감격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유튜브에서 뭐가 날아왔다. 제가 예상하는 게 맞는지 확인해 보겠다고 전했다. 이어 형들이 받았을 때는 그냥 축하만 해줬는데 내가 이런 걸 받을 거라고 구독자 십만을 달성했을 때 유튜브에서 보내주는 실버 버튼이 등장했다라 덧붙였다. 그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한테도 이 실버 버튼이 오다니 평생 소장해야겠다. 진짜라며 꼭 여러분들과 함께 골드 버튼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힘차게 달려 나가겠다라는 각오를 밝혔다. 한편 실버 버튼은 유튜브 구독자 수 십만 명을 달성하면 주어진다. 골드 버튼은 백만 명, 다이아몬드 버튼은 천만 명을 넘기면 지급된다. 플레이리스트 이찬원 김희재의 케미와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이십팔 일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플레이리스트 사화 비하인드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이찬원과 김희재는 밝은 미소를 선보이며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 그들의 훈훈한 케미와 귀여움은 여성 팬들의 심. 이찬원과 김희재는 둘째 이모 김다비의 주라주라, 동우의 화려한 인생, 장윤정의 사랑아, 고김광석의 일어나 등을 추천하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이찬원과 김희재가 이끌어가는 웹예능인 플레이리스트 또는 미스 플
쇼크. 이찬원은 현재 소속사와 계약이 끝난 후 장윤정 선배님의 회사 아이역로 간다고 최고의 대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결정은 어떻습니까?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 아이역 음원 사업부를 출범 본격적인 임영웅과 협력하고 싶다. 아이역는 이십일 일 더욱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글로벌 음원 사업과 뮤지션 관리를 위해 음원 사업부를 신규 사업부로서 신설했다고 밝혔다. 실제 아이역는 최근 남자 아이돌 그룹 결성 및 런칭 등을 진행 중이며 해당 프로젝트의 완성도 높이기 위해 전문가를 영입하는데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음원 사업부 신설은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아이역 올해 첫 번째 행보로 해당 부서를 통해 직접 런칭한 남자 아이돌 그룹을 새롭게 선보일 예정이다. 더불어 아이역는 이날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아이오케이 뮤직이 취한 이십일 New Project Post 해시 일라는 이름의 포스터 이름 공개 많은 관심을 불러 모았다. 공개된 포스터 속에는 마이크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공간에 놓여있는 이미지로 아이역 사업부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암시하고 있어 더욱 누리꾼들의 기대와 관심을 동시에 높았다는 후문이다. 아이역 장진호 대표는 올해 첫 신규 프로젝트로 음원 사업이 첫 발을 내딛게 됐다며 많은 관심 받고 있다는 만큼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마침표 한편 아이역는 체계적인 아티스트 매니지먼트와 콘텐츠 크리에이터 역량을 가진 글로벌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소속 영위유로는 고연자 조이서, 이영자 김수장 윤자 분 등이 있다. 이찬원 씨가 현 소속사와 함께 마무리를 하고 나서 아이역 소속사는 이찬원 그들의 회사로 초청하고 싶어한다. 여기 정윤정 선배님이 이찬원 씨가 회사로 가서 같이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했다. 하지만 임영웅 씨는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이찬원 회사 매니저님과 사이가 굉장히 좋으시다고 들었다. 이찬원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 팬들은 이찬원 씨의 결정을 기다려야 할 것이다. 이찬원, 긴장 감추지 못한 시상식 비하인드 영상 공개. 장민호, 너 키가 좀 컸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한국 이미지상 시상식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하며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십이일 이찬원 유튜브 채널에는 이찬원, 여러분들 덕분에 한국 이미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 한 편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 속 이찬원은 수수한 모습으로 등장해 팬들에게 인사했다. 그는 연예인 이찬원으로 변신하겠다고 한 뒤 메이크업과 헤어 관리를 받고 등장했다. 이찬원은 오늘 이미지 디딤돌상 시상식에 가게 됐다면서 인터뷰도 하고 수상 소감도 오랜만에 밝혀야 하는데 떨린다고 긴장한 모습을 보였다. 대기실에서 셀카를 찍으며 시상식을 기다린 이찬원은 장민호와 함께 시상식 현장으로 향했다. 대기실에서 나온 장민호는 이찬원을 보며 너 키가 컸다 라고 말했고 이찬원은 예상치 못한 장민호의 말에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이날 이찬원과 장민호는 탑식스 대표로 디딤돌상을 받게 됐다. 이찬원은 상을 받은 소감으로 귀한 자리에 초대해주셔서 감사하다. 과분한 상이라고 생각한다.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도 많은 분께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게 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이찬원은 현재 티비조선 미스트롯 이과 퐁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 중이다. 김희재 이찬원, 꽃가옷 입고 귀여운 매력 발산. 잘생김은 기본. 플레이리스트 김희재 이찬원의 남다른 귀여움과 훈훈한 미모가 눈길을 끈다. 이십사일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플레이리스트 사와 관련 안내와 김희재, 이찬원의 사진이 다수 게재됐다. 사진 속 김희재와 이찬원은 귀여운 옷을 입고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그의 남다른 귀여움과 미모에 네티즌들의 관심이 모였다. 한편 내일은 플레이리스트 사화가 공개된다. 최근 미스 언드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측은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은 플레이리스트 사화 주제는 홈드 할 때 들으면 칼로리 두 배로 태워주는 노래라고 예고했다. 이어서 그들은 일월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라며 플레이리스트 사화가 일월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에 공개될 예정임을 안내했다. 김희재와 이찬원이 이끌어가는 웹예능인 플레이리스트는 미스 언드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할 수 있다.